예.
아파서 팍 주저앉기도 하고 여기, 여기가 부었어요. 갖고 맨날 그 거시기도 뺐었는데 물도 지금은 빼도 놨는데 예, 여기도 이렇게 붓고요.
물도 빼고. 예. 아이고, 쑥쑥 들어가서 안 나오네.
그죠? 여기 여기 여기가 여기가 이거 이거 예, 예, 부서요.
예, 예. 퉁퉁 부었네, 거기가.
이렇게 눌러서 안 나와.
예. 어, 안 나오네.
예,
이런 지는 얼마나 됐고요?
몇 년 됐고요.
네.
부었잖아요.
예.
이쪽이 더 부었어요. 아픈 쪽이. 근데 이것을 어떻게 수술도 봐. 이쪽은 말랑하잖아요.
예, 예, 예.
빠져 여기 툭 튀어나왔잖아요.
그렇지. 오른쪽은 툭 튀어나오고, 왼쪽도 튀어나오는데, 오른쪽이 심하네.
예, 예. 그래도 더 심하고 야는 괜찮은데 걸들 못하고 갖다 앉아 주저앉고 아파요, 아파.
예. 예. 이런 세월이 얼마나 된 거예요?
한 사 년 됐어요.
사 년? 근데 왜 이제서, 예.
근데 병원 가서 가보니까 어, 어떤 데는 연골 가르라고 어떤 데는 쇠박을 하고 그러는데 제가 옛날에 다쳤었거든요.
예, 예.
근데 어, 아, 수술 않고 싶고 그, 근데 엄한데 다 당겼죠. 뭐 마디풀이 맞추는데도 분당도 당기고 일, 일 년 당기고 그래도 좀 좋아졌다 안 좋아요.
음.
네, 그래서
자세하게 알려줘야지.
어 그거요. 여기 그것이 뭐야? 요거를 옛날에 아니 오 년 전에 어, 반월상 그 인대를 다쳤어요.
예.
넘어져가지고.
네.
그러는데 그때는 이제 시술만 했어요. 그걸로 레이저 그걸로.
레이저 시술.
예. 했는데 좀 다니다가 이제 세월이 가니까 이렇게 더 아프더라고요.
음.
지금 부었잖아요. 지금 몇 시에요?
예, 많이 붓네.
예.
그러면 이거를 지금 걷는 데는요?
걷는 데는 좀 걸, 많이 걸으면 쩔뚝거리고 이렇게 오르락.
조금 전에 들어오시는 거 보니까 쩔뚝쩔뚝하고 오시대.
예, 쩔뚝. 예, 예, 예.
음. 한번,
어떤 때는 좋았다고 어떤 때는 나빴다 그래요.
그러니까 날씨가 추워지면 더 안 좋았고.
그건 모르겠어요. 아무튼.
음.
비 오는 날은 아무튼 더 아프고, 예, 예.
그렇지. 습하고 그러면.
한 오 년 돼가요. 삼월 이십오일이.
삼월 이십오일이 이제 오 년째 유방암 수술하시고, 어, 그래가지고, 뭐, 부작용 같은 거나, 후유증이나.
예, 오 년. 예. 어, 그냥, 그냥 치료하고 뜸을 잘 떠요. 저는 쑥뜸을, 어, 일 년 내에 떴고요.
아,
일주일에 한 번씩, 한두 번씩. 예.
아, 사모님 스스로가?
아니, 뜸방 가서, 쑥뜸방 가서.
아, 뜸, 뜸 뜨는 데 가서.
<laughs> 한 오천만 원 들었는데, 왜요?
아, 뜸 뜨는데 오천만 원이 들어가요?
예. 예, 저, 오 년간. 왜냐면 월수금 댕기다가, 왜냐면 가면 저는 두 탕씩 하니까 시, 십만 원 그렇게 하고, 그렇게 계속 계산해 보니까 그 정도 되더라고요.
이야, 일단 바지를 내려요.
예.
아주 천천히 걷네.
오늘은 좋아요.
오늘 좋은 상태 이게?
예, 좋은 상태예요.
좋은 상태. 근데도 잘 못 걷네?
계단을 잘 못 걸어요. 계단을 이렇게.
어,
컨디션이 좀 좋아요. 그래도.
그래도 오늘은 좋은 날이라 가잖아. 혹시 모르니까 잡고.
이렇게 오래 많이 못 가는데 요새 연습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
아, 그렇게.
연습해서. 옛날에는 이렇게,
아,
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연습이라고 잘 가요.
어,
연습을 해야겠더라고요.
아이고야.
둔하다고 둔하다고 해요.
아,
쩌릿쩌릿쩌릿 쩌릿쩌릿.
쩌릿쩌릿하면서 둔하고.
예, 둔해 다네. 예.
음. 그러니까 발바닥에 뭐가 닿아도 뭔지,
얼었을 때 약간 그 겨울에 얼었을 때 약간 그 멍은 거 있잖아요.
예.
혈액순환 안 멍은 그날 그거라니까요. 멍해요, 멍해.
멍해요.
예, 여기서부터 예, 끝이 발가락.
항상 발이 되게 차가운가?
손은 안 그런데
발, 양말 좀 한번 벗어봐요.
차가운 거는 모르겠는데
이게 감각이 없는 건 얼마나 되신 거예요? 우와, 새빨간데.
몇 년 돼요, 여기가.
어디 보자.
여기가
따뜻할 것 같은데, 어이, 그, 그나마 온기가 있네.
멍하고 그다음에 예, 쥐가 잘 나요, 쥐가.
오, 멍하고 감각 없고, 음, 쥐 잘 나고.
야, 쥐도 도사됐어. 이렇게만 하라는데 이렇게 해서 절대 안 돼. 약간 틀으면 그냥, 그냥 풀려. 박사가 됐어. 하도 아픈 게 이제. 예, 박사. 지금도 쥐가 나고 여기가 아파요. 침 같은 거 놓는데 이렇게 다 보시고.
스스로 할 줄 알면은 조금만 배우면 돼, 조금만. 그런 다음에 당뇨가 또 얼마나 되셨다고요?
한 십오 년.
그 수치는?
수치는 이제 패치 뺐는데 거의 약으로 이제 저 인슐린하고 약하고 조절한 게 거의 맞아요.
네.
정상은 가져요.
아, 인슐린.
음, 음, 주사 맞고 그다음에 약도 복용하는데 여기 패치 끼었네요.
네. 네. 네.
엊그저께요.
패치.
예, 한 달에 이 주는 해요.
네.
왜냐면 자각하려고.
네.
어머니 마음이 막 욕심이 먹는 욕심이 탐욕이 나니까 그거 저 패치 십일만 원짜리 그거는 이 주 가거든요.
음, 음, 네.
어, 그저께 뛰었어요. 한, 한 달에 한 번씩은 해요.
아, 그렇게 관리해가지고 그나마 좀,
이 주, 예, 그러면 핸드폰으로 다 자동으로 나와요.
아하,
음.
수치가 나오니까 이제 먹는 걸
음,
그리고, 어, 그, 저 저혈당 나면 삐비비비 울리도
조절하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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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
새벽에 저혈당이 가끔 났더라고요. 나는 옛날에는 몰랐어요. 나는지를. 이거 헌지 패치 한 지가 한 삼 년 되거든요.
음,
음. 그렇게 하는데 그것도 만만찮아요, 돈이.
음.
저 열 개 사야 십만 원, 그다음에 십삼만 원 그래요. 하나에.
아까 뭐 처음 왔을 때보다 훨씬, 훨씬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. 보풍도 많이 넓어지고, 음. 훨씬 활기차네, 이렇게 하니까. 무릎 아픈 거 있나요, 지금은?
많이 없어졌어요.
많이 없어졌고.
아이고, 그동안 애써서 번 돈을 그래서 병 안 생겼어요?
예?
병 안 생기시냐고.
아, 병이 왜 생겨요? <laughs> 완전히 물, 물찬 제비야.
어우, 많이 가네.
그렇지. 그렇지. 완전히 물찬 제비야. 어, 그렇지. 이렇게 되면 신호등 같은 거 걸려도 뛸 수가 있는 거지. 어떻게 하는지 아시겠죠? 예. 그렇지.
아까 아파가지고 택시 타고 왔죠? 이제 택시 안 타도 될 거예요.
열심히 하시려고요?
아, 그렇죠.
네. 이렇게 빈 바닥에서 이제 맨발을 짚고 했네요.
그렇죠.
어.
내 욕심 때문에 그랬으니까.
아, 욕심이 늘어나더라고요.
다, 다 욕심이,
처음에. 저도 처음에 조금 있다가 자꾸 자꾸 늘어난 것이 사무고통이 되더라고요.
음, 욕심이 문제야.
이게 욕심이에요. 네.
굉장히 많이 가벼운 것 같아요.
네, 발이 예.
예.
잘 들어져요.
예, 발이 되게 사뿐사뿐 잘 걷는 것 같아.
네, 발이 잘 들어져요.
예. 자연스러워, 많이. 그, 오른쪽 신발 또 벗겨지네.
네.
남아있네, 아직.
맞아요.
이야, 지금은 뭐 완전히 중심이 딱 잡혔네. 아까는 중심이 안 잡히고 막 흔들흔들 했었는데. 그렇지. 확실히 물찬 제비가 됐어. 어휴, 뛰는 게 되게 많이 자연스러워. 예, 자연스러워. 이제 살, 살 좀 빼셔, 살 좀. 야, 쭉 가세요.
고마워요.
네, 또 뵐게요.
맨날 맨날 뺀 친구네, 이거. 맨날 맨날
지팡이, 지팡이 안 짚게 잘 해야 돼.
맨날 맨날 들어간대요.
예.
감사합니다.
네, 얼른 들어가세요.
네. 아, 보고 싶다. 네.
또 한번 연락 주시고.
예, 알았어요.
네, 갈게.
감사합니다.
들어가세요.
네.